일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이 주님 앞에 올려드릴 찬송은 백구십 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백구십 장 찬송가 백구십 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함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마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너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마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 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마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 임하셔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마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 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함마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한글학교가 시작되었고, 또 두 번째 우리 영어부 유스 사역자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한국 상황이 불안전한데 하나님께서 거짓이 물러가고 어둠이 물러가고 속이는 자, 속이는 자는 정말 그것 넘어가지 않기는 어려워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있으면 속이는 자들이 다 거짓이 드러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한국을 위하여 어, 기도하고 늘 함께하는 우리 신앙이 연약한 자들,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하여 어, 하나님 앞에 교회에 와야 할 사람들을 위하여 다 함께 주여 부르시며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어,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나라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아버지 다 물러갈 수 있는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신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 한글 학교가 시작되었는데 하나님 참으로 많은 아이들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아이들이 이렇게 늘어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그 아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그 부모들이 교회 나와 예배드리며 주님을 만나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기도하고 주께서 아버지 여러 가지 아픈 아버지 이방 가운데 사오니 모든 것을 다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시며 아버지 붙잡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님 주시고 하나님 나라 깊이 들어가 이런 모든 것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앞에 가까이 가기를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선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오히려 아버지 거룩해서 더 많은 열매가 올라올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유스 영어부 사역자를 위하여 구하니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예비한 사람을 보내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아이들이 말씀 가운데 잘 인격과 믿음과 또한 사회성 발전돼서 하나님 이 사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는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아버지 뉴스를 아버지 하나님 사역자를 아버지 회복할 때 주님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역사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과정 속에 주님이 함께하시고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주재를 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계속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믿사오니 주님 역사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런 은혜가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고 원하기는 우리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지금 정치적으로 심히 환란한데 하나님 거짓과 분명히 속이는 자와 악한 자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 참으로 진리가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다스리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육신적으로 연약한 우리 교회 성도들 에드 또한 그리스도고 우리 쌤이 기억하여 주시고, 성수경 집사님, 정복영 성도님, 박춘봉 성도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그들 마음 가운데 새 영을 거룩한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나옵기는 한글학교도 기억하여 주셔서 한글학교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늘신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혼 돌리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흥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충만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와 영광을 드리옵나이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부터 구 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 우리 창세기는 참 음, 신비롭고 아름답고 또 보면 볼수록 우리가 새로워지고 그렇죠. 우리 창세기 이 장 구 절, 사 절부터 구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 구 절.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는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 올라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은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목요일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또 우리 교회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와 축복이 있고 저 혼란스러운 한국 상황도 모두 잠잠하고 평화롭고 거짓과 또 속이는 것이 다 드러나는 역사가 있게 되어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공의로 공의 안에 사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먼저 들어가는 말에 참 아, 트럼프 대통령이 돼서 그동안 혼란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확 새로 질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느냐, 파나마 운하 거래에 대해서 그걸 천구백십사 년에 미국이 약 팔천여 명이 미국 사람들이 죽어가면서 그 파나마 운하를 개통했어요. 그때 당시에 어떤 나라도 그 파나마 운하를 개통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데 미국만이 그걸 하게 됐어요. 그래서 개통을 하다가 미국이 <clears throat> 팔십여 년 운영을 하다가 그동안 이제 파나마에 넘겨줬다가 파나마에서 중국 사람들에게 관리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그걸 관리를 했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거기에 미국의 수많은 물자들이 오고 가요. 그래서 배 하나 통과할 때마다 뭐 <clears throat> 몇십만 불 받는다고요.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미국 항공모함이나 군함들이 지나갈 때 누가 관리합니까? 관리한다고 했습니까? 중국 사람들이 관리합니다. 그 정보가 싹 알게 되는. 그래서 어, 미국이 알면서도 이미 사인을 해줬기 때문에 중 파나마에다 넘겼기 때문에 또 파나마 사람, 중국 사람들에게 했기 때문에 에, 어떻게 그동안 정권들이 할 수가 없는데 이제 이번 트럼프 대통령이 파나마에다 그걸 달라, 우리가 운영하겠다. 이래서 이번에 파나마가 미국에게 운영권을 주고, 그리고 또 미국 배들은 다 공짜로 이렇게 운송하는 협약을 맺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번 여자들이 젠더, 트랜스젠더들이 여자 스포츠 경기에 참여하지 못한다. 이런 행정명령을 사인해서 이번에 완전히 미국 내에 하는 모든 스포츠는 남자가 여자의 경기에 참석하지 못한다. 나는 전에는 어땠습니까? 아, 남자인데 아, 수술했다. 트랜스젠더다. 난 여자다 해갖고 여자, 남자 경기에서는 도대체 메달을 딸 수 없는 사람들이 여자 경기에 가서 메달을 따고, 그리고 권투나 이런 킥복싱이나 U, 유에프에이라고 어, 이런 킥복싱이 있는데, 어, 남자가 그, 그, 거기에 게임에 들어가서 여자의 얼굴을 때려서 얼굴이 함몰되고, 그리고 그런 분들은 이제 더 이상 어, 여자들은 나는 이런 거 하지 않는다. 이렇게 기부하고 어, 출전도 하지 않고 어, 그랬어요. 얼마나 혼란했습니까, 그동안. 남자가 여자 경기에 하면 어, 여자가 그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냐고요. 그리고 어, 무역적으로도 엄청난 손해가 왔는데도 어, 그 혼란했다. 그걸 다 하나하나 정리하는 걸 볼 때에 참 아, 대통령이 국가 이익을 위해서 참 잘한다. 어떤 사람은 미국만 사냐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너무 이기주의다 이럴 수 있지만 그것 조건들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미국이 파나마에다 줬는데 파나마가 중국에 운영권을 넘겨버렸잖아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여자와 남자 경기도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경기로 해야 하는데 남자가 참여해서 여자들의 메달을 딸 기회도 없이 다 가져왔잖아요. 얼마나 혼란스러우냐.
점점점 더 나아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개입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렇게 말씀. 지금 땅이 경쟁이 혼란한 걸 보죠. 어, 땅에 안개만이 땅에 가득 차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땅에 경작하는 사람들도 없고, 어, 풀도 어, 또 어, 이 밭에 채소도 나지 않았다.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는 창세기 일 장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래서 일곱, 여섯째 날까지 싹 창조하고, 그럼 다시 여기에서 에덴 동산에 대해서 창조한다. 그럼 재창조냐? 그럼 그 일 장에 있었던 어, 창조는 무엇이고 이 장에 있었던 창조는 무엇이냐? 이렇게 사람들이 의심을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볼 것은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의 혼란한 그 상황을, 성경 보는 상황을 제가 클리어하게 알려드리니까 요구에서 어디서 어, 잘 기억하시고 어, 또 성경 볼 때 잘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는, 인간의 시작은 얼마나 시작합니까? 중요합니까? 온 우주의 시작, 인류의 시작, 그건 어, 영원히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사람들에게 너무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딱 어, 일 장, 이 장, 일 장에서 창조한 여섯 번째 날까지 완전히 창조한 것을 보고 두, 이 장에서는 다시 창조했다, 재창조했다 이러는 게 아니라 그 일 장에 창조했던 것을 다시 리마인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의 선생님들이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어, 알 거예요. 공부 선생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건 분명히 시험에 나올 것은 다시 리뷰를 해줘요. 그게 훌륭한 선생님이고, 그걸 잘 알아듣는 학생, 훌륭한 학생이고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에요. 우리 이 책에도 있잖아요. 수련장, 옛날에 수련장이나 뭐 그런 어, 장 보면은 항상 본문을 쫙 나열하고 나중에 뭘 해요? 요건 중요하다 하고 리뷰를 다시 해주는 거예요. 그거 마찬가지로 이 장에 재창조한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이건 재창조다. 그래서 어, 수십억 년이 이 지구가 수천억 년이 지난 거다. 이거 봐라. 여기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잘못 생각했다. 하나님께서 이게 인류의 시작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그걸 리뷰해서 간단하게 정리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안개가 쫙 오를 때는 보면은 여러분 산이 산천 초목이 있어도 안개가 쫙 이렇게 깊이 끼면 무엇만 보여요? 바닥에 안개가 쫙 끼면 위에는 잘 보이지 않아요. 나무나 숲 같은 걸 잘 보이지 않아요. 특히 평평한 들판에 물 안개가 쫙 올라오면 뭐가 있는지 보이지 않는다. 바로 그와 마찬가지로 에덴 동산에 아, 땅에서 에덴의 인류의 이 지구에 뭔가 아, 그 땅에서 안개가 쫙 물안개가 오르니까 이 글을 쓰는 글을 쓰는 모세는 모세가 볼 때에 그건 에덴 동산을 다 보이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안개가 쫙 보이니까 거기에 그 나무나 짐승이나 이런 것들이 다 보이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하는 인간을 만드는 그런 모습을 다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혼란한 것이 아니라 더 정확하게 모세, 이 창세기의 저자인 모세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하여 다시 리마인드 해줬다. 그때 혼란한 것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 얼마나 혼란한, 정신없이 살아가고 또 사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고 이 사회도 얼마나 혼란해요. 한국 정치 상황도 보면 하, 답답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또 어, 어, 왜 저 사람은 저기 가서는 어, 어, 검사 앞에서는 저렇게 증언하고 또 변호사 앞에서는 이렇게 증언하고 판사 앞에서는 왜 이렇게 말할까? 일관성 있게 쫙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 이 사람한테 가면 이 말하고 저 사람한테 뭐 저 말하고 그런 뭐 어, 지위가 높다 해서 일관성 있게 하는 게 아니라 지위가 낮다 해서 일관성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뭔가 덮어주고 뭔가 덮어야 하고 뭔가 숨겨야 하고 뭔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 얘기했는데 그걸 덮어야 하고 그걸 추슬려야 하니까 이쪽에서는 자꾸 어, 이 말하고 저 말하고 혼란하게 되는 거예요. 혼란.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것, 자기가 명령받지 않은 것 이런 걸 어, 드러내려고 하니까 어, 감추려고 하니까 이렇게 혼란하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혼란한 세상을 완전히 클리어하게 만들어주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아멘.
한국도 지금, 아, 지금 정치적으로 얼마나 혼란합니까? 부정선거다. 또, 어, 뭐, 어, 국민들에게 얼마나 준다. 또 예산이 얼마나 깎였냐. 이렇게 뭐 대통령은 대통령 측에서 국회의원은 국회의원 측에서 혼란하지만 점점점 누가 거짓말하는지 누가 아, 진실인지 점점 밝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나라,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진리 하나님이고 하나님 거짓을 싫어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 이번에 밝혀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번에 우리가 선거 저기 뭐야 선관위에서 천팔백 명씩이나 이렇게 부정 채용했다는 것도 어떻게 알았어요? 몰랐잖아요. 알잖아요. 또 뭐, 어, 투표지가 뭐 어떻게 형상, 어, 투표지다 이런 것도 지금 밝혀지고 있잖아요. 혼란, 누군가 거짓말하고 숨기고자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또 하나님께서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모든 걸 드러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아시고 나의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바르게 살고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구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고 공의에 따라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이런 게 들어왔느냐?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 생각이 오히려 허망하여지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그 생각들이 늘 허망한 생각한다. 이 허망한 생각이 뭐예요? 내가 가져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꿔야 하고 바꾸려고 하는 삶, 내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 삶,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하는 삶, 내 능력은 요만한데 그 이상의 것을 가지려고 하는 그 죄, 하나님을 거역한 그 죄가 우리를 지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마음이 늘 허망해지고 공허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이 땅의 죄를 멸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이 죄를 해결할 수 없고 허무함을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을 우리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나를 믿는 자에게 너희에게 새 생명과 아, 또한 너의 마음이 새롭게 되겠다, 새롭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이, 이 세상이 혼탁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 우리가 새로운 역사, 새로운 어, 역사를 기록하고 써가는 어, 하루하루가 되는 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제 에, 참 어떤 어, 성도하고 이제 전화를 통화했어요. 목사님, 주님이 없었으면 참 얼마나 삶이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참 우리 참 은퇴하고 가진 것 다 갖고 또 정부에서 탁탁 나오고 뭐 남편 있고 자식도 잘 되고 이랬는데 뭐 깜짝 깜깜할 것이 뭐 있을까? 그런데도 자기가 때로는 하, 갑갑하고 답답할 때가 있다. 그럴 때마다 말씀을 묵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주여 내 대적들이 나를 감싸고 나를 짓누르나이다. 그런 말씀을 묵을 때 오 여호와 하나님만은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요 생명이요 나를 인도하실 분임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어둠이 물러날 때, 마음의 무거움이 찾아올 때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구원이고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어둠에서 이 무거운 짐에서 자유케 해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이 막 너무나 기쁘다는 거예요. 무거웠던 그 연자맷돌 같은 너무나 무거웠던 그 산더미 많은 그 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지게 된다. 다 해방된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게 너무너무나 좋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세상에 또한 유혹도 여러분 주위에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혼돈된 세상을, 혼돈된 삶을 정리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밝은 하루. 그래서 주님을 위하여 하루, 나의 하루의 정원을, 나의 하루의 삶의 정원을 아름답게 가꿔서 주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의 삶의 정원을 잘 가꿔서 그래서 아름다운 향내가 나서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향내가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여 주여 삼창 부르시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